이거 도대체 힘들어도 못 해먹겠네? 이 승냥이 같은 놈이 사라지더니 이번에 아예 호랑이 같은 새끼가 왔다. 호랑이 새끼가 그냥.
아유, 호랭이가 보통 호랭이가 왕호랭이야, 왕호랭이. 에휴.
오케이! 이러다 말고 웬 잡소리들이 많아?
아, 이,
해 떨어지기 전까지 퍼날라 하는 거 아나 모르나?
아, 예.
서둘러! 예. 서둘러라! 못 들어가는 거야! 꿈을 들지 마라! 서둘러!
무슨 수를 쓰든지 저 자식을 쫓아내야 돼. 알아들어?
내가 알아서 할 테니 조금만 기다리쇼.
서둘러야 돼. 오늘도 경성의 강철근이란 놈한테서 전화가 왔단 말이야. 빌려간 돈 갚지 않으면 감옥에 쳐넣겠다고 협박이야, 협박.
망할 놈. 이따위 광산 일거를 소개하면서 그렇게 많은 이문을 처먹으면 됐지. 내 그 자식 쌍판떼기를 볼 때부터 알아봤소. 돈을 도락구로 처먹어도 체하지도 않을 놈이더라고.
에이, 넌 소개비만 뜯겼지. 난 보증금까지 빌렸단 말이야. 알아? 강철근이랑 그 작자 다른 광산 운송업자들한테 알아보니까 아주 악질의 독종이야. 빌린 돈 갚지 않으면 사람을 해치기도 한다는 거야.
저 우라질 놈.
이번에 저 청가놈한테서 운송권 다시 뺏어서 빌린 돈 갚지 못하면 그 독종이 가만히 있을 것 같아? 감옥 가는 게 문제가 아니야. 잘못하면 우리 목숨이 위험해. 알아? 어떻게 해서든지 저 청가놈을 몰아내야 우리가 산단 말이야.
조금만 기다리시오. 내 저 천가놈을 기필코 관짝에 실어서 내보낼 테니까.